여리고의 한 세무서장 정도 됩니다. 괜찮은 정도의 직급이고요. 그다음에 또 부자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흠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직업이 세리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조금 아마 본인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의 식구들도 그렇고 그것이 아마 스트레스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요, 세리를 매국노처럼 취급을 했거든요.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고 그리고 로마에다가 여러분 상당 부분 상납하고 나머지는 자기들이 전부 다 이렇게 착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굉장히 미워하죠. 미워하고 그 다음에 짐승 취급을 할 정도로 세리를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을 합니다. 부자인데 부자이기는 부자이고 직급도 있는데 그런데 마음은 편치가 않다. 사람 앞에 나서기도 그렇고 당당하지 못하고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뭔가 조금 여러분 좀 감추듯 하는 인생이라고 그렇게 보죠. 어느 날 세무서 앞을 예수님이 지나가십니다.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런데 많은 인파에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키가 작은 것이 원인입니다. 그래서 그는 세무서장인데도 불구하고 세리라고 하는 직업을 갖고 있어서 사람들의 질시의 눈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화과나무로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이면서 순간 예수님의 눈과 자기 눈이 이렇게 딱 마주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기를 보면서 뜬금없이 말씀을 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가 너무 놀랍고 반갑습니다. 그지요? 저분이 내 이름을 어떻게 알까? 어떻게 어쩌면 나를 만나가지고 첫 번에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고 말씀을 할까? 유명하신 분이 자기 이름을 부르고 자기 집에 여러 번 가시겠다고 하니까 삭개오는 두말 없이 내려와서 자기 집으로 예수님을 모셨더라. 정성을 들여 예수님을 대접을 합니다. 그리고 삭개오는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내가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듣고 계신 주님이 그 집에 그 삭개오를 향하여 구원을 선포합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온 가족이 구원받은 큰 축복을 여러 번 받았습니다. 사실 삭개오는 그 앞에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세리예요. 그리고 세리장이라고 하는 직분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살펴야 할 지위이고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잘못하다가는 올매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키가 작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와 같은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극복하고 주님을 만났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동일하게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부자이든 가난하건 상관없습니다. 재가 많다고 재가 적다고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많이 배운 거나 못 배운 거나 상관없습니다. 지위가 있건 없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장애물이 있으면 극복하고 다가오는 자를 주님이 만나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면 은혜를 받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8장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하나님은 간절히 사모하고 갈망하는 자를 하나님은 만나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저나 여러분이나 생각해보니까 다 그래요. 원하는 자, 사모하는 자, 기대하는 자, 만나고 싶은 자, 그래서 갈망하는 자, 부르짖는 자를 에게 주님은 찾아오시고 주님은 그들을 만나주시는 거예요. 창세기에 야곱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이름 자체에서부터 속이는 자, 그리고 사기하는 자, 사기꾼, 여러분 이런 걸 갖고 있어요. 아버지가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실 때에는 야곱에게 그 모난 어떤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런 야곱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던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합니다. 형 에서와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외모적으로나 성격적으로나 형 에서가 훨씬 낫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그래도 형이 더 낫다. 왜? 사교성이 있어요. 인간적이에요. 그리고 대범한 적이 있어요. 외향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격적으로도 외모적으로도 모르면 에서가 앞서 있어요. 많은 사람에게 물어봐도 에서가 훨씬 낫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보이는 거가 전부가 아닌 거예요. 보이는 거가 전부 다가 아니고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니다. 그렇지만 형 에서에게는 큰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으니 바로 경솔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경솔함이 그에게 있어서 에서는요, 보이는 것에 치중하는 사람이에요.
사냥을 즐겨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냥을 매일 즐겨합니다. 짐승 잡아서 그 고기를 아버지 해드리는 거, 그것이 영 즐거움과 여러분 낙이기도 합니다. 에서에게 있어서는 보이는 거, 손에 잡히는 거, 그리고 눈으로 확인하는 물질이라든가 아니면 당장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배고픔대로 움직이는 것이나 현실적인 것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이 에서예요. 보이지 않는 것에 별로 큰 관심이 없는 사람이 에서예요. 미래 같은 거 생각하지 않고 오늘을 그냥 즐기면서 오늘을 만족하면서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는 스타일이 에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보이지 않고 미래적인 장자권 같은 것도 별 소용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당장 배고프다고 생각 없이 장자권을 그래 가져 하고 넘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장 배고픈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당장 배고파가지고 지금 꼬르륵거리는데 무슨 장자권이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 생각이 에서에게 있었어요. 여러분, 그가 진짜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서 팔아넘겼습니까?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요. 당장 배고픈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속없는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것이 경솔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경솔함이 지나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을 등한히 여기는 거, 여러분 자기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등한히 여기고 무시하는 그가 하나님 앞에는 여러분 불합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고 여러분 형을 골려먹기는 했으나 보이지 않는 것의 귀중함을 알고 있는 사람이 야곱이에요. 장자권이라든가 아버지가 자기에게 축복해 주는 거, 여러분 이런 것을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형 에서하고는 달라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환도뼈가 위글되어 천사와 싸우고 그래서 복을 지켜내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집요함이 결국 하나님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계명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왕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엄청난 이름으로 하나님이 개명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보이는 물질에 삶의 전부를 두는 사람보다는 보이지 않는 깊은 신령한 것에 마음을 두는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 기뻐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이 고침받은 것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붕을 뚫고 올라가서 중풍병자를 달아내린 고침받은 것도 그렇고요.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끝까지 부르짖어 고침받은 사실도 모두 그들이 간절히 사모하고 갈망하기 때문에 응답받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 119편 2절에 말합니다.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성경은 여러분 대나가나 그냥 적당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뭔가를 부르짖기 위해, 뭔가를 찾기 위해서, 뭔가 응답받기 위해서, 뭔가를 여러분 성취하기 위해서 부르짖고 갈망하고 떼쓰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갈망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나타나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요 누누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갈망하면 어떤 우리에게 복이 있을까? 첫째 생각해 볼 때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여러분 있어요. 삭개오는요, 여러분 체면이나 지위나 사람들의 질시의 눈등을 무시하고 나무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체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그냥 쳐다보는 질시, 저놈이 세리래, 저놈이 세리래, 등 민족의 피를 빨아먹는 아주 수프 혈기 같은 나쁜 놈이래. 여러분 그런 따가운 질시의 눈이 있어요. 더군다나 세리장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체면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한번 보기 위하여 나무로 올라갔다? 여러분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지요. 그런데 또 삭개오는 여러분 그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찾아와 그에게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를 만나주시고 그 집에 들어가 유하여야 하겠다. 내 집에 들어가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예수님께서 삭개오 이름을 부르시고 그리고 그 삭개오에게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간절히 찾고 갈망하는 자를 여러분 만나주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2, 13절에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고 너희가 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 만났을 때에 여러분 큰 축복이 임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만난 사람은 성격이 바뀌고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면 마음이 바뀌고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운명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여러분 있습니다. 여러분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문제들이 풀려지는 역사도 하나님을 만남으로 여러분 일어납니다. 잠언 8장 17절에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여러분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정말 사모하고 갈망하고 애절하게 찾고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그 만남으로 말미암아 성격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고 문제가 해결되고 놀라운 역사가 우리 예수 안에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면 구원을 얻는 역사가 여러분 일어납니다. 이사야 45장 22절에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에게 여러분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영원히 구원받아 영생 얻는 것뿐만 아니라 살면서 해결받을 일들이 순식간에 우리에게 많이 많이 다가올 것을 여러분 압니다. 여러분 작든 크든 문제가 많고 해결받을 문제가 많고 여러분 헤쳐나갈 문제가 많고 그리고 여러분 정말 승리하기를 원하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상당히 많아요. 살면서 해결받을 일이 많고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곳으로부터 구원을 얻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적으로부터 구원받습니다. 원수마귀로부터 구원받습니다. 악한 사탄 적의 그 더러운 귀신의 세력으로부터 구원받습니다. 저주와 질고로부터 구원받습니다. 가정사이든 사회사이든 문제이든 간에 여러분 그로부터 하나님이 빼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구원 얻게 하시고 순간순간 사고 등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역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납니다. 여러분 세상의 절망적인 일 가운데 간절히 하나님을 믿고 찾을 때 기적적인 구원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일어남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50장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환난 날에 어려운 때에 부르고 부르고 부르짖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고 해결되는 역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생활 속에 마음의 힘을 얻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마음의 힘을 얻는다. 이사야 40장 30절과 31절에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마음의 의욕을 잃으면요 다 잃어버리게 돼 있어요. 여러분 마음의 의욕을 상실하면 생활 자체가 여러분 의태해지는 거예요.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왜 사람이 쉽게 포기할까? 의욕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상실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나요. 여러분 마음의 의욕을 상실하면요 올스톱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요. 현대인들에게 적은 마음의 의욕을 상실하는 거예요. 여러분 일본도 그래요. 지금 우리나라도 여러분 그래요. 더구나 코로나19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청년들이 전부 다 방하면 콕 처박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욕을 상실하면 다 잃어버리게 돼 있습니다. 생활 자체가 후퇴하게 됩니다. 어려웠게 됩니다. 올스톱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람 그렇게 해서 망치는 거예요. 그것이 일어나면 우리 안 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에게 역경이나 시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대요. 여러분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쟁쟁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고 다른 박질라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육신적인 피곤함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육신적인 피곤함을 넘어서서 심적이고 정신적인 것 모든 것을 말하여 하나님 앞에 앙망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대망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경과 고난이 이기게 하시고 여러분 힘없는 우리의 삶에 힘을 주셔서 또 일어날 수 있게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생활 속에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의욕을 잃고 낙심할 때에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찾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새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새 의욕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지치고 까라짐에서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고요. 스트레스를 받고 기쁨을 받아도 주님께서 그 속에서 기쁨을 주시고 일어서게 하실 겁니다. 새로운 삶의 의욕을 우리 주님께서 얻게 하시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재기의 힘도 여러분 주님을 앙망하는 사람에게 힘 주시는 거예요. 이런 마음의 힘을 정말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기독교 방송에 보니까 어떤 목사님 설교 중에 그러더라고요. 자기 교인이 아닌 어떤 여자 성도가 편지를 보냈어요. 편지를 보냈는데 어려운 가운데 여러분 한참 우리나라의 그 외환 위기 있었을 때 하던 사업도 적게 되고 어렵게 되고 망하게 되고 설상가상 남편이 자살하고 그래서 어떻게 살까 그러다가 여자분이 힘을 얻어서 자기 일을 또 열심히 하는데 이번에 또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운데 더 어렵게 됐어요. 어려운데 더 어렵. 그래서 힘이 없고 좌절에 빠지고 어렵게 빠졌는데 우연히 TV를 통해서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힘을 얻었어요. 힘을 얻어서 그래서 새 힘을 얻어가지고 한 번도 보지는 못했지만 목사님께 편지를 쓴 거예요. 이여차 이차 이차 이렇게 되고 남편은 힘들다고 자살하고 애들만 낳고 남겨놓고 있는 것 없는 것 다 끌어모아서 조그만 사업을 해서 살아갈 만하니까 코로나가 빵 터진 바람에 저도 힘 빠지고 어찌할 줄을 모르겠습니다. 그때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또 힘을 얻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목사님이 지금 한국교회가 어려운 교회가 굉장히 많다고 그래가지고 성도님들 그런 교회를 우리가 돕자고 그렇게 설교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저도 힘들지만은 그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저도 그 어려운 교회를 돕기로 하겠습니다 하고 돈을 보내면서 편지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 당신 교회 성도들 앞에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여자 성도님들이, 성도녀가 어렵고 힘들 때 남편이 그렇게 가니까 자기도 좌절이 돼갖고 힘이 빠져갖고 어쩔 줄 모르고 오늘날 내일 하는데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힘을 얻고, 그래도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것들이 곧 사람들이 있겠다 싶어서 그 여러분 조금 있는 돈을 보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 그거래요. 나는 어떻게 목사님 조금 일어날 만하면 어려움이 닥쳐갖고 또 주저앉게 만들고, 왜 하나님이 힘들만 어렵게 일어날라 하면 또 주저앉히고, 어렵게 일어나려면 또 주저앉히고, 어렵게 일어나려면 또 주저앉히고 하나님이 그러십니까? 야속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겠지, 뜻이 있겠지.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우리 가족을 사랑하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이런 확신을 가지고 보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 사람치고 참 다 편한 사람 없고요. 잘 나가는 사람 없고요. 다 힘들고 어려워요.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앙망하는 자, 여러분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리니. 육신의 힘만 주시겠습니까? 정신의 힘도 주시고 마음의 힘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것 다른 박쥐라도 곤비치 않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좌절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의욕을 꺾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여러분 주님 전에 올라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다가 또 힘을 얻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힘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재기할 수 있는 힘도 주세요. 육신의 힘도 힘이 되었지만 마음의 힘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정신의 힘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려요. 마음의 상처가 깊으면 일어설 수가 없는 건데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힘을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힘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앙망할 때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께서는요, 자기를 앙망하고 찾고 부르짖는 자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답니다. 시편 25편 3절에 주를 바라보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했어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내가 너를 보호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수치를 당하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찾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들어서 수치를 당하게 합니다. 수치를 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징계 중에 채찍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갈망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모든 사람 앞에 그 사람을 높이 들어주시고 존귀와 명예를 입혀주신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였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를 보아서 항상 승리의 은혜를 주시고 오른손을 들어 높이 들어서 다윗을 여러분 사랑하고 주시고 축복하십니다. 다윗의 길을 간 왕 중에 히스기야 왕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고 교만하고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 자만에 빠져 있다가 하나님의 징계가 그에게 들어옵니다. 어느 날 선지자가 찾아와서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래 살지 못하고 죽는다고 하니까 왕께서 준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버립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그 순간 얼굴을 펴게 되고 왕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심하게 통곡하며 눈물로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가던 선지자가 돌아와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왕의 눈물을 하나님이 보셨답니다. 들으셨답니다. 그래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부르짖고 회개하니 하나님이 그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 은혜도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나라가 앗수르 제국한테 바람 앞에 여러분 등불입니다. 위태위태합니다. 나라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런 마당에 왕이 죽으면은 나라 꼴은 어떻게 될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생명을 주시니까요. 그리고 앗수르 군대로부터 나라를 보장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남유다가 강한 나라가 돼서 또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역사가 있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시고 그 땅을 고칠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고칠지라. 스스로 악한 길에서 떠나고 겸비하고 내 얼굴을 구할 때에 그랬어요. 여러분, 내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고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그랬어요. 그 땅을 고칠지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은혜가 여러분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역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앙망하십시오. 하나님을 대망하십시오. 하나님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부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런 역사를 일으켜 주세요.
감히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 일어납니다. 영육간에 여러분 영적인 일이든 삶의 일이든 문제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구원의 역사 일어나고, 여러분 의기소침에 빠지고 때로는 스트레스 받고 낙심되는 마음속에 새 힘을 일으켜주시고 의욕을 불러 일으켜주셔서 여러분 일어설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보존하시고 지키시는 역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납니다. 오늘 여러분 그 하나님을 앙망하시길 바랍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갈망함으로 말미암아 큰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도 그와 같은 은혜가 삶 속에서 하나씩 둘씩 끊임없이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